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투망 치러 왔습니다. 여기 농업용 저수지인데 여기서 여기 배스가 엄청 많다고 해서 퇴치하러 왔는데 한번 투망으로 배스 좀 많이 잡아보겠습니다. 고고! 자 여러분, 여기는 개인적인 사유지입니다. 네, 누가 배스를 풀어놔서 배스가 계속 번식하고 있다고 해서 여기서 배스를 좀 퇴치 목적 겸 투망도 한번 칠 겸 네, 왔습니다. 여기 배스가 그렇게 많다고 하네요. 들어가서 한번 투망 쳐서 많이 잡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저번에 한번 와서 저 낚시로 배스도 한번 잡았었거든요. 저한테 잡힌 거 보니까 배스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. 한번 빨리 쳐볼게요. <laughs> 좀 남아있었구나.
올라가네. 오, 야.
와, 요번에 제대로다. 이건 진짜 이거 없을 수가 없다.
야, 이거 30마리다.
근데 안타까운 건 지금 아직까지 토종어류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
아, 그러네.
여기는 그냥 외래종 이 판치고 있네, 외래종이.
뭐가?
흙이요. 없죠?
아, 여기 현재 좋아하는데.
아, 던질 각이 안 나올 건데. 야, 씨. 하나, 둘, 셋. 아유, 씨. 꽤 깊은가 봐.
여기는 엄청 깊어요?
응.
보면은 잘 도망가는데 물이 안 잡히니까.
길쭉이가 맞죠?
형님 투망 주세요.
아.
네, 조심히 가세요,
과연.
두 마리네.
형님.
여기 걸려있거든?
<laughs>
<laughs> 큰 게 야간 것 같아.
아, 배스 두 마리.
아, 배스가 있긴 확실히 있나
배스 퇴치 가자.
자기야, 신발.
보네요.
아유, 씨.
큰 거, 튀인 애가 큰 거였죠?
응, 빠져나간 게 좀 큰 놈 같아.
큰 게 빠져나왔나 보다.
아, 아깝네, 아깝네.
배스 치워.
배스 치워여도 살려줄 수 없어.
또 차온다.
일로 들어오나? 안 들어와.
안 된다.
자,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죠?
버려, 버려.
네, 이거 살짝 잡아서. 야야야야야야야. 어우, 얘는 좀 사이즈 괜찮네.
아우. 야, 이 녀석이 좀 크네. 이 녀석 한 20cm에서 25cm 나오겠다. 이야. 아유, 더러워 보인다.
이야.
빨리 넣어주세요.
아우, 라가리 한번 잡아봐야지.
분명히 큰 녀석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일단 큰 애들이 밀집하기 때문에 모습을.
아, 형님 오늘 소고기 사드릴게요.
소고기!
많은 카메라에 녹음이 되고 있어요.
형님, 소고기 잘 먹을게요.
위에 조그만 한 마리.
야, 씨.
이야. 오, 야.
오, 야, 야. 구멍 났나?
야, 일로 와라.
다시 놓치면 벌금.
이거 뭐 놓치면 철판철판이야. 형님, 여기 좀 높은데요? 형님, 셋째 계획하신다고 들었는데. 형님.
아찔한 다리.
형님, 셋째는 없는 걸로.
자기야. 어느 쪽으로 쳐야 되지? 아무데나.
정면으로 쳐도 될 것 같아요.
오, 완벽한
오,
와,
투망.
그림이다, 그림이야. 아, 여기도 여기 좀 한, 전 3마리 예상합니다. 3마리.
두 마리.
있어.
3마리.
야, 잡혔다, 잡혔다, 이거.
오, 왔어요?
전 한 마리, 큰 거 한 마리.
큰 거 한 마리?
네.
어때요? 느낌?
느낌이 어떻습니까, 형님?
아닌가?
아니에요?
잡혔어, 이거 잡혔어, 무조건.
잡혔어요?
아닌가?
어? 뭐 투둑해요.
네 마리?
오, 야야야야,
오!
네 마리, 네 마리.
투둑 세게 한다.
전 큰 거 한 마리.
걸렸어요?
아, 몰라. 씨, 그냥 꺼. 끄네. 뭐 있었는데?
제발.
야, 세 마리.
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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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, 3마리, 3마리.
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누가 세 마리라 그랬어?
저요, 저.
오, 촉 좋아.
야, 이야. 오유.
어휴.
사이즈가 다 딱 이 사이즈가 많아요, 지금.
얘가 왕이네, 왕.
야, 좋다, 좋다. 이야.
아이씨, 걸렸어, 걸렸어.
오.
조졌어, 이건. 에이.
뺄 수 있을까요?
바람에 날려버리네.
형수님 전문가야.
물 늘림 너무 크네.
씨, 다 찢어진다, 이거, 씨. 조졌다.
우와, 제대로다 이거. 요번에 없으면 말이 안 된다.
자, 지금 네 번째 투망 치셨고
여기 좀 얕은 것 같다.
금방 가라앉아요?
얕은 건가?
느낌이 어떤가요, 형님? 아니에요?
투둑투둑 해야 되는데.
뭔가 무겁긴 무거운데. 뭐 걸렸다. 조졌다, 이거.
어?
아씨.
걸렸어요?
<laughs> 아, 이거 땡기면 찢어지는데?
바닥에도 수몰나무가 있었나 보네.
아.
와, 이거 참.
빠진다, 빠진다. 아씨.
조금 뜯기는 소리 났죠?
뜯었어. 너무 깊다. 뭐야?
오, 뭐 진짜?
오오오, 저거 뭐야?
배스다.
배스. <laughs> 이야, 나오긴 나오네.
아,
야, 한 마리 나오긴 나와.
와, 이 블루길 또 나왔어, 블루길.
블루길 또 나왔어.
야, 여러분 블루길, 야,
와,
아,
여기 블루길 씨알이 너무 좋다.
와,
진짜네. 블루길 또 나왔네.
와,
와,
블루길.
겁나 크다.
야, 이 블루길 씨알 보세요. 오우,
야,
블루길 힘 좋다.
잠시만요. 블루길 힘 좋아요.
야, 평생 못 볼 블루길을 두 마리나 보네, 오늘.
와, 여러분 블루길 사이즈가 저번에 먹었던 거랑 차원이 다릅니다. 와.
참나.
침 흘리지 마세요.
그리고 아, 여기 저 배스 보고 침 흘려요. 아이고 귀여워. 라가리 왜 이렇게 벌리고 있니?
완전 애기 배스다 이거.
와, 배스 맞죠? 전 처음에 망둥이인 줄 알았어요.
아, 배스 맞아요 이거.
와, 씨.
아, 요런 샘물 유입구가 또 물고기들 아주 좋아하지.
기가 막히죠. 오, 유입구 끝에 딱 들어갔어요.
오,
여기 수심도 많이 깊지 않은 것 같아요.
이거 4마리 예상합니다.
네 마리.
한 마리네, 한 마리.
어? 한 마리 더 있었는데?
조그만 거 한 마리 있었는데?
그지?
한 마리. 배스 한 마리.
자, 여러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리고 얘는 사이즈가 이때까지 잡은 것 중에서 그래도 꽤 커요.
랭킹 2위.
네, 랭킹 2위. 이야. 내려가야죠. 아, 마지막! 오! 아, 이거.
좀 안 펴졌다.
내가 밀면 다 떨어지는 거야.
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최상의 포식자 아닌가요?
야, 이씨, 주둥아리로 물었어. 자, 마지막 한 마리.
아, 마지막!
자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배스하고 얘 뭐지? 블루길. 야, 나 태어나서 블루길 처음 봤는데 이렇게 생겼네요. 색깔이 이제 뭐 배스랑 약간 비슷하네. 요거는 제가 먹고 싶은데 동생들한테 양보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오늘 투망 재밌게 친 걸로 만족하고, 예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안녕.